안녕하세요. 미국에서 온 케빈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종목은 바로 한화비전 되겠습니다. 자, 한화비전이 현재 육 퍼센트의 상승이 나오면서 급등이 나오고 있습니다. 갑자기 수급이 쏠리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 사실 한화비전 같은 경우 오전에 어, 엄청난 호재가 하나 나왔습니다. 그런데 오전에는 반응이 없다가 지금 열두 시가 넘어간 오후부터 갑자기 수급이 들어와주면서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이 자리는 굉장히 중요한 자리입니다. 이 전고점 매물대들을 다 뚫고 올라가는 중요한 자리이기 때문에 오늘의 이 상승이 더 의미가 있다고 볼 수가 있는데, 자, 그럼 오늘 나온 소식부터 자세한 흐름까지 한번 짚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우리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영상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화비전이 드디어 기다리던 소식이 나왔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티씨 본더를 공급한다라는 기사가 공식적으로 나왔어요. 그동안 소문은 무성했지만 공식적인 기사가 나온 적은 없었는데 드디어 처음으로 인정을 하는 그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자세한 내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한화가 지금 티씨 본더 계약을 완료했다. 에이치비엠 동맹을 맺었다라고 나와 있어요. 정식 계약을 맺고 장비 생산에 돌입을 했다고 하고요. 올해 티씨 본더 삼십여 대를 공급할 뜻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소식이 지금 오전에 나왔거든요. 오전 열 시 반쯤에 나왔는데 그때는 주가가 반응이 없었습니다. 왜 그러냐면 지금 여기 삼십여 대 공급한다고 나와 있잖아요. 근데 이 삼십여 대가 아니라 제가 알기로는 지금 총 여덟 대 정도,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많은 물량을 공급하지는 않는다라고 나와 있어요. 자, 자세한 내용을 보면요. 지금 보시면은, 어, 한화세미텍, 이 티씨 본더는요, 한화비전의 자회사 한화세미텍에서 만든 겁니다. 여기서 에이치비엠의 핵심 장비 티씨 본더 공급 계약을, 어, 체결을 했고요. 에스케이와 한화 간의 에이아이 메모리 협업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공급에 대한 정식 계약을 맺었다고 알린 것은 이번이 처음이에요. 그동안 소문은 많았습니다. 자, 근데, 어, 기사의 타이틀처럼 삼십여 대를 공급하는 게 아니라 지금 열 대 안팎의 초도 물량을 공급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고 해요. 제가 듣기로는 이미 두 대는 퀄 테스트를 위해서 공급을 했고, 여기에 추가적으로 여섯 대, 여섯 대를 공급해서 총 여덟 대를 공급한다라고 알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금 기사 내용과는 좀 다른, 어, 열 대 정도, 여덟 대 정도의 물량이 나온다는 소식에 처음부터 상승이 나오진 않았지만, 자, 근데 기사를 마저 보시면요. 올해 하이닉스는 지금 육십에서 팔십여 대의 티씨 본더를 구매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한화세미텍이, 한화비전이 이 중에 오십 퍼센트까지, 삼십 대가 넘는 오십 퍼센트 정도의 물량을 나중에는 맡을 수도 있다. 이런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뒤늦게 주가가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처음에 나왔을 때는 생각보다 물량이 많이 공급이 안 되기 때문에 주가가 반응이 없었지만 오후 들어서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티씨 본더를 추가로 구매할 때 한화비전이 선택될 수도 있다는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주가가 반응을 하고 있다. 상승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육 퍼센트, 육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와주고 있고요. 지금 고점에서 살짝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데 이거 괜찮아요. 왜냐? 지금 신고가가 나왔기 때문에 신고가가 나온 자리에서 매물 소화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지금 가장 큰 의미를 지니는 거는 이 저항선. 그동안 여기를 뚫지 못했는데 상장 첫날도 그렇고 상한가를 기록한 이후에도 그렇고 이 공간을 뚫어내질 못했습니다. 근데 드디어 여기 전고점을 뚫어내면서 이제 본격적인 상승 랠리를 이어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이 저항선은요, 그동안 엄청나게 많은 물량이 쌓여 있다가 지금 뚫어낸 거기 때문에 여기 한번 뚫기 시작하면은 그 다음부터 여 밑으로는 안 떨어집니다. 한마디로 다시는 오만 원 밑으로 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지금 한화비전 최근 들어서 수급도 많이 들어와줘 있고 수급도 많이 들어온 만큼 주가가 언제든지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마침 어, 호재가 뜨면서 주가가 상승이 나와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는 이런 분들도 계세요. 아니 네가 언제 올라간다 했냐, 올라가고 나서 찍는 거 아니냐라고 하시겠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은 제가 미리 알려드렸죠. 언제? 이월 십삼일 날 한화비전 사만 육천육백 원에 미리 잡아놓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주가 어떻습니까? 육만 원이 넘어가, 육만 원이 다 돼가요. 그래서 여러분 항상 말씀드리지만 우리 정보방 여기 꼭 들어와 계셔야 됩니다. 제가 실시간 흐름이나 타점은 우리 정보방에서만 잡아드린다는 거. 그래서 지금 많은 분들 만 사천육백 명이 넘는 많은 분들 들어와서 지금 타점이랑 정보 실시간으로 받아가고 계세요. 영상에서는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에 우리 정보방을 만들어서 말씀드린다라고 할 수가 있고, 여러분들 투자하시는데 도움을 받고 싶다, 이런 정보 받고 싶다 하시면 지금이라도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우리 정보방 들어오고 싶다 하시면 오른쪽에 번호 적어놨습니다. 오른쪽에 번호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 번호로 문자로 숫자 팔, 문자 메시지에 숫자 팔만 적어서 문자 하나 보내주시면 제가 백 퍼센트 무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문자 하나 보내고 들어오시면 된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리고 저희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 하지 않습니다. 괜히 이런 데다가 문자 보내면은 자꾸 전화하고 그런다. 저희는 절대 전화 안 해요. 들어오시는 방법은 댓글에도 제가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이 조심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요즘에 보면은 이런 텔레그램 방, 정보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정보방을 조작해서 사기를 치는 그런 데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선별을 하셔야 되는데, 자, 우리 정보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드래그가 됩니다. 드래그가 되고 있고, 그리고 또 나중에 글자를 수정하면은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돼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레인보우 로보틱즈로 고쳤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어요? 여기 이렇게 수정됨이라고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런 걸 보고 잘 선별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희는 절대 이런 거 조작하지 않는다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정보방에서는 단순히 종목 추천만 나가는 게 아니라요. 관련 뉴스라던가 시장 소식들, 관련된 자료 꼼꼼하게 올려드리고 있어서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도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자료들, 공부할 수 있는 소식들 같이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우리 정보방만 잘 활용하셔도 주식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려움이 없이 수익 내는 투자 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많이들 들어와 주시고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